출연을 하고 타이틀이 자칭 100억대 자산가라고 하는 개그맨이 있지. 그게 바로 황현이지. 이제 방송에 한번 나가자 나 같은 불평충들이 인증을 요구하자 유튜브 영상에 인증할 것 같은 썸네일을 만들더니 영상 내용을 보면 아무것도 없어. 나는 여러분들에게 한 가지 물어볼게. 고등학생이 100억을 자기 자신이 벌었대. 그래놓고서 자기가 강의를 하겠대. 여러분은 무슨 반응을 할 거야? 나는 씨발 그래도 인증은 기본으로 해야 하는 거 아닌가 이 생각을 들거든? 그런데 걔 병신 빡대가리들 댓글을 보여줄게. 이게 씨발 우리나라 현 상황이라고. 이 사람이 돈을 번 것을 증권사 계좌로 공인인증서로 로그인을 한 거를 자기 명의로 된 계좌의 수익 인정을 여러분들에게 했어? 아니 난 진짜 공중파니까, 그리고 이 사람은 100만 유튜버의 소개로 온 사람이니까 검증된 사람이다. 이딴 개 족같은 우리나라 마인드가 병신.
0, 48 2시 20분. 슈퍼개미 김정환이 선행매매로 돈을 벌 수 있었던 이유, 피트포휴먼, 소개시켜준 유튜버들. 박재님 영상 잘 보고 정신줄 잡고 있습니다. 최근 안대장이라는 유튜버 영상을 봤어요. 시그니엘 살 정도로 이미 성공한 사람이 같이 성공하자는 영상을 올린다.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해요. 2. 댓글. 댓글 1개. 골뱅이 유저비지 1 9P 3BJ 1K. 3주 전. 이 새끼 존나게 맘에 든다. 욕설 존나 찰지다. 3. 댓글. 골뱅이 유저티지 4LG 121톤. 3주 전. 김작가TV에 제일 많이 나왔지? 55. 댓글. 골뱅이 유저MO 2GB 8CRON. 3주 전. 김정환을 출연시킨 유튜브는 당장 폐쇄해야 됨. 7. 댓글. 골뱅이 유저 TL625 4L7P. 3주 전. 냉철이도 검찰 수사해야 함. 의심 가는 부분이 많음. 증거인멸 하기 전 빨리 해야 함. 12. 댓글. 골뱅이 캉사친. 3주 전. 김 작가도 유튜브로 돈 벌고 아파트 사서 자랑하는 거 보면 시간이 가면서 서서히 자랑질할 때 조심해야 함. 6. 댓글. 골뱅이 키스. 3주 전. 김 작가 주원규 스터디언 3프로. 12. 댓글. 골뱅이 미케라이. 3주 전. 다시원시스. 9. 댓글. 골뱅이 KKWW 7612. 3주 전. 주식은 못하는데 이런 거 분석은 잘하네. 1. 댓글. 골뱅이 유저4ODME5EW. 3주 전.
김정환과 염승환, 유동원 3인방 절친 이잖아. 16. 답글. 골뱅이 user WJ9BT OIHUU. 3주 전. 지식 빼고 다 잘하는 형임. 2. 답글. 골뱅이 체험원 333. 3주 전. 공감합니다. 6. 답글. 골뱅이 user CF8 타이 3GT9H. 3주 전. 5. 이 사람 예리하네 키읔 개그맨. 7. 답글. 골뱅이 user 하이 8MB 261g. 3주 전. 다원시스 NFT 30만원에 판 거랑 지금 네이버 프리미엄 컨텐츠로 오투한 247로 달에 79,000원, 유한 247 파트너즈로 달에 199,000원에 슈퍼퀀트 K로 달에 9,900원에 판매하는 것도 같이 좀 까줘. 7. 답글. 골뱅이 user buy 6 ad 82 5톤. 2주 전. 김작가 3% 등에 많이 나옴. 1. 답글. 골뱅이 user WB OIU 8 OM 8리터. 3주 전. 말도 어눌하게 하면서 능력 없는 거 티 확 나던데 유료 가입들하고 안타깝네요. 쉽게 돈 벌 수 있는 게 없는데 말이지. 3. 답글. 골뱅이 선 2459. 3주 전. 냉철TV도 사기꾼인가요? 주식 관련해서 김정환 같은 사람 누가 있나요? 김정환은 충격이네요. 15. 답글. 답글 6개. 골뱅이 코리아너바이더 9237. 3주 전. 희대의 사기꾼 이희진. 정환냉철 서로 친한 형 동생하며 물고 빨고 다 사기꾼이죠. 8. 답글. 골뱅이 user MO 3 아어지 7 SQ 7 YHG 9 SWK. 3주 전. 나도 한 표. 3. 답글. 골뱅이 user TV 121549. 3주 전. 뭔 소리예요? 그냥 투자판에서 아는 사이고 친한 사이도 아닌데 서로 투자 종목도 스타일도 확연히 다른데. 답글. 골뱅이 user 이어 9개 EUBER. 3주 전. 골뱅이 user TV 12154V 방송서 서로 농담하고 욕도 하고 엄청 친한 척 하길래 오래전부터 알았고 모임도 했다고 했는데요. 답글. 골뱅이 user TV 12154V. 3주 전. 골뱅이 user 이어 9개 EUBER 아주 오래전 잠시였죠. 지금은 스터디하는 그룹도 다르고 아예 주변 구성원 자체가 다릅니다. 답글. 골뱅이 펜시언 77. 3주 전. 예전에 냉철이 손절했다는 뉘앙스던데요. 답글. 골뱅이 코리아너바이더 9237. 3주 전.
희대의 사기꾼 이희진도 한국경제TV에서 전문가로 활동했지. 그의 실체가 까발려지기 전에. 근데도 방송을 믿는다면 그것도 방송보다 질 떨어지는 유튜브를 키읔 그게 검증일까? 3. 댓글. 골뱅이 미아이지아. 3주 전. 야, SBS에서도 특별 편성해서 전문가로 인터뷰 따고 20분 넘게 나오던데 뭔 검증 어떻게 사기꾼을 이기노? 1. 댓글. 골뱅이 유저 12 EUD 8521V. 2주 전. 5. 맘에 들어. 나 25년 차야. 개미들 제발 돈 벌었다는 놈들 이야기 듣고 따라하지 좀 마. 얘 특히 돈 주고 뭐 정보 받고 강의 듣는 거 좀 하지 마. 돈 버는 기술 지들만 하지 누가 가르쳐주겠어. 제발 양아치들 이야기 듣지 말고 공부 좀 하자. 주식은 얼마든지 독학 가능해. 차라리 실패담이라도 듣고 심리 다스리는 게 훨씬 도움될 거야. 욕 찰져서 힐링하고 갑니다. 3. 댓글. 골뱅이 유저 JK6QJ4GOEX. 3주 전. 오 시원하다. 1. 댓글. 골뱅이 김KM45. 3주 전. 카톡 리딩방 개설하고 잠수 탈 때부터 뭔가 이상하다 했음. 3. 댓글. 골뱅이 유저 BY3BB8MOEQ. 3주 전. 강의파리 로알람 시그니엘 월세 살면 돈 번 거니? 막말로 니들 재산 다 팔면 시그니엘 다 몇 년은 살 수 있지 않냐? 8. 댓글. 댓글 1개. 골뱅이 유저 QB 244아그 7W. 5일 전 수정됨. 지금도 마찬가지잖아. 시간 좀 지나면 사건 또 나온다. 지금도 입으로 만지가 몇억 몇십억 벌었대. 그런 애들이 거의 100%야. 근데 그걸 죽자 사자 믿어. 그것도 어마어마하게 많이. 왜 그런 걸 구분 못하고 믿는 걸까? 아니러니야. 1. 댓글. 골뱅이 호구시요. 3주 전. 이 사람 뭔가 있다 싶었는데 터질게 터졌구만. 유튜버 회원받기 시작할 때부터 구독 취소. 2. 댓글. 골뱅이 HWKMML 2부. 3주 전. 걔가 사기친 종목 5개 뭐인가요? 3. 댓글. 댓글 1개. 골뱅이 유저 PH 7KB 8 누저지 25. 3주 전. 오택. 2. 댓글. 골뱅이 유저 TI ONC 5GB 8Y. 3주 전. Y스트릿. 2. 댓글. 골뱅이 유저 IO OCI 9NH 8I. 3주 전. 시황 영상을 왜 보냐. 공짜인 네이버 증시뉴스나 싹 다 보지. 히읗. 왜 사기꾼들을 빨아주는지 모르겠다. 그런 지능으로 주식시장 못 살아남는다. 히읗. 3. 댓글. 골뱅이 유저 MG OGM 3986. 3주 전.
근데 인증을 하던 말던 그 사람 논리에 동의하면 하는 거 아님. 인증해서 실제로 돈을 졸라 번 사람도 운으로 번 거 같고 논리가 병신이면 안 보는 거지 실제는 병신이어도 말하는 논리에 내가 동의가 되면 따라하는 거고. 2. 답글. 골뱅이 user WT4WS3SB85. 3주 전. 김정환이는 계좌 인증하지 않았나? 계좌 인증 안 하면 슈퍼개미 인증 못한다고 지가 말하고 다닌 거 같은데. 답글. 답글 1개. 골뱅이 user BD 1CG EUIOJ. 2주 전. 안 했어요. 답글. 골뱅이 user XC 9GM9LG 4g. 3주 전. 적발 일때부터 알아봄. 22.
이 새끼 자빠리나?
답글. 답글 8개. 골뱅이 KJBN 7IO. 3주 전. 제 우종이야. 5. 답글. 골뱅이 user 4ODME5EW. 3주 전. 골뱅이 KJBN 7IO 대놓고 자빨이다. 8. 답글. 골뱅이 WMJ 3978. 3주 전. 냉철이 으끼랑 극우 채널까지 했었는데 뭔 소리 하누. 5. 답글. 골뱅이 user MO 3 아어지 7 SQ 7 YHG 9 SWK. 3주 전. 야. 눈 없고 귀엽냐. 냉철이랑 정한이가 이찍으라고 문재인 정권 때 얼마나 질러댔는데. 1. 답글. 골뱅이 JJUNG 82. 2주 전. 골뱅이 WMJ 3978 둘이 싸운 적은 없지만 주식도 정치도 스타일 완전 반대라 어색한 건 아는 사람들은 다음.
뭘 달라. 병신 같은 새끼 아니야, 이 새끼. 이 새끼는 냉철이가 글 쓰라고 시켰구만. 뭘 어색해, 이 새끼야. 둘이 얼마나 친한데, 임마. 이 새끼들.
내가 알기로 종합지수가 급등할 때 언론에 자주 노출이 된 걸로 아는데, 그런데 이 사람이 그전에는 아무 문제가 없었을까? 아니, 문제가 존나게 많았어. 여기 주식시장에 오래 있으셨던 분이라면 다들 아는 사건일 거야. 대표적으로 포휴먼. 포휴먼을 같이 투자한다 했는데 상장 폐지를 당해버리네? 어허? 그런데 이런 문제 있는 사람을 슈퍼개미라고 소개시켜준 씨발 새끼들이 많아. 알겠지만 과거 신사임당 주언규, 그리고 김작가, 뭐 그 외 여러 명 많지. 언론사 포함해서 말이야. 존나 웃긴 게 이런 콘텐츠를 하는 양반들이라면 적어도 검증을 해야 하는데 검증 따위가 없어. 아, 저 사람의 닉네임이 저러니까 그냥 그런 양반이구나, 이렇게 넘어간다고.
실제 예를 들어볼게. 공중파에 출연을 하고 타이틀이 자칭 100억대 자산가라고 하는 개그맨이 있지. 그게 바로 황현이지. 이제 방송에 한번 나가자 나 같은 불평충들이 인증을 요구하자 유튜브 영상에 인증할 것 같은 썸네일을 만들더니 영상 내용을 보면 아무것도 없어. 나는 여러분들에게 한 가지 물어볼게. 고등학생이 100억을 자기 자신이 벌었대. 그래놓고서 자기가 강의를 하겠대. 여러분은 무슨 반응을 할 거야? 나는 씨발 그래도 인증은 기본으로 해야 하는 거 아닌가 이 생각을 들거든? 그런데 걔 병신 빡대가리들 댓글을 보여줄게. 이게 씨발 우리나라 현 상황이라고. 이 사람이 돈을 번 것을 증권사 계좌로 공인인증서로 로그인을 한 거를 자기 명의로 된 계좌의 수익 인정을 여러분들에게 했어? 아니 난 진짜 공중파니까, 그리고 이 사람은 100만 유튜버의 소개로 온 사람이니까 검증된 사람이다. 이딴 개 족같은 우리나라 마인드가 병신 같은 거야. 이 슈퍼개미 김정환이 선행매매로 돈을 벌 수 있었던 계기도 이딴 허접한 언론사 포함 소개시켜준 유튜버도 어느 정도 지분이 있다. 이 말을 하고 싶네. 그리고 걔 병신 빡대가리 지름을 가진 그 추종자 새끼들도.
맞는 말이야.
사실 이 슈퍼개미 김정환, 이 김정환이 내가 알기로 종합지수가 급등할 때 언론에 자주 노출이 된 걸로 아는데, 그런데 이 사람이 그전에는 아무 문제가 없었을까? 아니, 문제가 존나게 많았어. 여기 주식시장에 오래 있으셨던 분이라면 다들 아는 사건일 거야. 대표적으로 포휴먼. 포휴먼을 같이 투자한다 했는데 상장 폐지를 당해버리네. 어허?
<laughs>
그런데 이런 문제 있는 사람을 슈퍼개미라고 소개시켜준 씨발 새끼들이 많아. 알겠지만 과거 신사임당 주언규, 그리고 김작가, 뭐 그 외 여러 명 많지.
김 작가 이 새끼도 뭐라고 말하는지 한번 가볼까?
언론사 포함해서 말이야. 존나 웃긴 게 이런 콘텐츠를 하는 양반들이라면
한번 가보자고.